핸드폰으로 온라인 운동 수업 접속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먼저 구글미트 어플을 설치해야 합니다. 컴퓨터로만 접속하는 분들은 설치 안 하셔도 됩니다. 핸드폰에 플레이스토어 모양 있을 거예요. 찾아서 눌러줄게요. 검색창 한번 클릭해서 구글미트 입력해 줄게요. 첫 번째 나오는 거 눌러서 들어가 줄게요. 초록색 설치 박스 눌러서 설치 시작해 주세요. 설치가 다 됐으면 열기 눌러볼게요. 여기서 계속 눌러주세요. 카메라 허용 눌러줄게요. 마이크도 허용 눌러주세요. 그러면 오른쪽 상단에 내 구글 아이디로 로그인이 되어 있는지 확인해 보세요. 그러면 구글미트 어플 준비는 완료되었어요. 이제 수업 링크를 눌러서 수업에 참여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첫 수업이 시작되기 전에 단체 오픈 채팅방에 초대될 거예요. 여기서 매 수업 10분 전에 공지사항과 링크를 보내드려요. 여기 파란색 밑줄 그어져 있는 주소 혹은 구글미트 큰 그림을 눌러서 들어가 볼게요. 그러면 신뢰할 수 있는 링크인지 묻는 경고창이 떠요. 확인 눌러줄게요. 잠시 기다리면 이런 화면이 떠요. 여기서 참여 요청 눌러줄게요. 호스트가 참여 수락할 때까지 잠시 기다려줄게요. 그러면 수업에 참여한 다른 사람들의 화면이 보여요. 여기서 파란 테두리에 선생님이 나오는 화면을 따닥 두 번 눌러줄게요. 따닥. 그러면 화면이 좀 더 커지면서 아래쪽에 압정 모양 생길 거예요. 그리고 그 옆에 있는 전체 화면 한번 눌러줄게요.
이제 다른 참여자들이 보이지 않아요. 이 상태에서 화면을 가로로 눕혀줄게요. 이때 화면이 세로로 고정되어 있다면 화면 고정을 해제하고 눕혀주세요. 여기 빨간색 버튼은 수업이 끝나고 나갈 때 누르는 종료 버튼이에요. 그리고 그 옆에 카메라 버튼은 켜주시고 또 그 옆에 마이크 버튼은 눌러서 음소거 해주세요. 또 그 옆에 점 3개 있는 모양 눌러줄게요. 통화 중 메시지라는 게 있어요. 눌러보시면 여기서 수업 중 질문 있을 때 올려주시면 선생님이 즉시 보고 답변해 드릴 수 있어요. 다시 뒤로 나가서 방금 설명드렸던 아래쪽에 있는 버튼들 숨기기 위해서 화면 한번 눌러줄게요. 그러면 가장 큰 화면으로 볼 수 있어요. 이렇게 하고 핸드폰 거치까지 해놓으면 온라인 체력 증진 교실에 참여할 준비가 다 됐어요. 그러면 우리 구글 미트에서 만나요.